코인셰어스에 따르면 기관들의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은 총 175.6 million 달러가 유입되었습니다. 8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 17일 기준 weekly report입니다. 전체 암호화폐 거래량에서 ETP가 차지하는 비중은 2020년, 2021년도 강세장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는 기관들이 암호화폐 ETP 상품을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총 154.7 million 달러의 유입으로 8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3.3 million 달러의 유입으로 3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은 0.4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숏 포지션은 8.5 million 달러의 유출로 2주 연속 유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관들이 매집을 보여주는 솔라나는 13.6 million 달러의 큰 유입으로 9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는 지난주 유출이 있었지만 이번 주 다시 0.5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0.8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꾸준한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별 유입입니다. 이번 주 가장 큰 유입을 보여준 캐나다는 97.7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지난주에도 가장 큰 유입으로 105.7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큰 유입을 보여준 국가는 독일로 63.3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위스가 35.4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19.2 million 달러의 유출, 스웨덴은 1.8 million 달러의 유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기 쉽게 원그래프로 정리하였습니다.